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와, 차 진짜 크죠? 제가 오늘 gmc 시에라를 이렇게 타고 나왔습니다. 진짜 풀 사이즈 픽업트럭 맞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또 운전을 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더라고요. 디자인은 저번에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주행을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를 그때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때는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되게 디테일하게 살펴보진 못했거든요. 근데 또 오늘은 이제 주행을 하면서 자세히 살펴보니까 편의 기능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옆쪽으로 이제 사륜이냐 이륜이냐 조절하는 버튼들이 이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이거를 오프로드나 캠핑용으로 쓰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카고 램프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laughs> 정말 크죠. 여기서 이렇게 카메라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전면도 볼 수 있고 후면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짐칸 완전 뒤쪽까지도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전면 앞쪽까지 볼 수 있고 사이드 바퀴 쪽도 볼 수가 있고요. 캠핑 트레일이나 뭐 이런 거를 연결을 해서 또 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연결 부위까지 카메라로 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통풍 들어가 있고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차선 유지 장치라든지 안전 사양들이 이렇게 버튼으로, 물리 버튼으로 들어가 있어서 주행을 하면서도 조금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창문을 전체 창문 네 개를 다 내리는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올리면은 저는 닫는 것까지 될 줄 알았는데 닫는 건 따로 안 되고 닫는 건 이렇게 옆에서 따로 조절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내려막길에서 차체를 제어해주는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브레이크나 엑셀을 따로 밟지 않고 저절로 속도를 맞춰서 유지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타호 시승을 할 때 이 기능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안정적으로 잘 쓸 수가 있었습니다. 오프로드나 이런 상황에서 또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와, 제가 이제 시에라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 차체가 진짜 크고 일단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버스 운전기사가 된 그런 기분으로 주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가 너무 커가지고 주행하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일단 이 룸미러도 이렇게 카메라로 비춰지고 사이드 미러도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사이드 미러가 완전 이 차의 끝까지 다 보여주고, 그래서 생각보다 어, 이 차선 있잖아요. 이 폭도 이 차가 엄청 저는 꽉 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 차 폭이 막 이 차선에 꽉 끼진 않는구나. 그래서 운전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습니다. 차체가 높아서 더 운전하기 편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정차했다가 출발할 때 와, 진짜 거의 무슨 황소 같아요. 이 차가 차 자체도 크고 엄청 무겁잖아요. 근데 또 견인력이 상당한 차량이기 때문에 견인까지 하고 이렇게 주행을 하려면 파워풀한 힘이 있어야 되는데 이 브이에잇 엔진의 파워풀한 힘이 그대로 출발할 때 몸으로 느껴집니다. 근데 생각보다 외부 소음 차단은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트럭이지만 또 조금 프리미엄한 그런 픽업 트럭이다 보니까 외부 소음 자체는 차단이 잘 되는 편인 것 같고, 하지만 이 내부 엔진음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막 엄청 시끄러워서 거슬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와, 진짜 황소같이 파워풀하구나 그런 느낌으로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르막을 주행을 하면서도 와, 어떻게 이 무거운 차체를 이렇게 가볍게 끌고 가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paddle shift도 있어서 이렇게 또 변속기를 조절을 하면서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이 켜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저속 구간에서도 꺼지거나 하지 않거든요. 속도가 영까지 내려가도 꺼지지 않는데 이게 이제 살짝 영까지 내려갔다가 바로 앞차가 다시 재출발을 하면 바로 얘가 알아서 출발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신호가 걸려 있거나 한 상황에서는 살짝 이제 엑셀을 밟아줘야 얘가 다시 출발을 해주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출발을 하지 않고 있으면 이 시트를 강렬한 진동을 세 번 이렇게 아래쪽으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깜짝 놀라서 <laughs> 다시 출발을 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좁은 곳이나 옆쪽에서 차가 가까이 온다거나 할 때 위급 상황에서도 이렇게 시트로 진동을 줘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연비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연비가 육 점 오 정도로 찍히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무거운 뭐 트레일 같은 거를 조금 끌고 간다고 하면은 연비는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 차 자체가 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차를 타면서 막 연비를 걱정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진짜 부드럽습니다. 이게 뭔가 차가 되게 고급스러운 픽업 트럭이잖아요. 그래서 디자인도 고급스럽긴 하지만 차도 원체 크고 약간 묵직할 것 같고 좀 스티어링 휠도 되게 무거울 것 같은데 막상 이렇게 주행을 해보면 스티어링 휠도 생각보다 얇은 편인 것 같아요. 다른 차량들이랑 비교를 해도 스티어링 휠은 조금 얇은 편이고 가볍지는 않은데 그래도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여성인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도 오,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가볍게 잘 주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장거리 주행을 해도 되게 피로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차 한 대만 지나갈 수 있는 굉장히 꼬불꼬불한 길이에요. 근데도 이렇게 큰 차로 뭔가 부담 없이 주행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얘가 되게 부드럽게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또 오프로드나 이런 길을 다니려면 조금 서스펜션이 부드러워야 되잖아요. 이런 방지턱이라든지 아니면 크랙이나 이런 데에서도 오, 충격을 굉장히 잘 흡수를 해주더라고요. 와, 진짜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서가 지금 타고 있는데 뒷좌석 승차감도 되게 괜찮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시트가 뭐 쿠션감도 좀 괜찮은 편이고 진짜 막 딱딱한 오프로드 길이나 그런 돌길 같은 데도 막 갈 수 있는 차량이잖아요. 그런 데에서도 충격을 조금 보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좀 부드럽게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와, 승차감이 <laughs> 진짜 괜찮은데요? 아, 제가 이렇게 주행을 해보니까 진짜 이게 짐도 트럭이다 보니까 잔뜩 실을 수 있고 또 캠핑하시는 분들은 뒤에 짐을 또 끌고 갈 수도 있고, 근데 일적으로도 트럭이 필요하지만 나는 좀 프리미엄하게 승차감도 좋은 트럭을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와, 그래도 픽업 트럭이잖아요. 트럭인데 진짜 부드럽고 매끈하게 쫙 밀리듯이 나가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데요. 운전석 포함해서 네다섯 명이 같이 이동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모두가 조금 승차감에 만족을 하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픽업 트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앞쪽에 계기판도 굉장히 선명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에 시에라 그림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 거의 사진처럼 이렇게 그래픽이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에이치유디도 어떤 정보를 볼지 선택하는 버튼이 물리 버튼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요 차체의 기울기도 볼 수가 있어요. 띄워놓을 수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오프로드나 이런 상황에서 경사각도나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속도만 보면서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앞차와의 간격을 나타내주는 이 기능도 들어가 있어요. 아무래도 smart cruise control 때문에 이런 기능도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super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나라에 <laughs> 들어오려면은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요. Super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적용이 되면 이 트레일러 있잖아요. 트레일러를 끌고서도 그 트레일러의 길이까지 얘가 파악을 해서 조절을 해주는 그런 기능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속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앞차와의 간격도 자기가 되게 스무스하게 맞춰주더라고요. 근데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는 기능은 아니고 차선이 이제 바깥으로 벗어나지 않게끔 그 정도만 조절을 해주는 것 같은데, 이런 트럭을 가지고 단거리 주행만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장거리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뭐 가족들끼리 캠핑을 간다거나 뭐 오랫동안 운전을 할 때 엑셀이나 브레이크를 따로 밟지 않고 알아서 이렇게 유지만 해주는 정도가 되더라도 운전의 피로도를 정말 많이 줄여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연결을 했거든요. 분리된 화면으로 작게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큰 화면으로도 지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위아래에 안드로이드 오토 조절하는 버튼이나 뭐 홈 버튼, 카메라 버튼 이런 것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살짝 조금 어, 지도가 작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원체 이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지도 크기를 크게 이렇게 보면서 갈 수가 있어서 시원시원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시에라 차량을 가지고 도심 주행 위주로 한번 주행을 해봤습니다. 고급스러운 픽업트럭 맞네요. 승차감도 생각보다 좋았고요. 외부 소음 차단도 생각보다 잘 되고, 아, 진짜 이렇게 조금 승차감도 좋으면서 캠핑도 다니고 짐도 많이 싣고 다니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